천구백오십 년대 세계는 군사 기술의 황금기를 맞이했다. 그 시기 대한민국은 전쟁의 잿더미 속에서도 미래를 내다보는 강력한 비전을 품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육 년에 한국은 그때의 꿈을 완전히 실현시켰다. 바로 새로운 세대의 초고속 미사일 시스템이 등장한 것이다. 이 무기는 단순히 국방력을 강화하는 수준을 넘어 전 세계 군사 균형을 뒤흔들 기술적 진보의 상징으로 떠올랐다. 이번에 공개된 이천이십육 한국형 미사일은 외형부터가 이전 세대와 완전히 다르다. 마치 스텔스 전투기를 연상시키는 매끄럽고 공기역학적인 실루엣, 반사율을 최소화한 복합소재 외피, 그리고 적외선 탐지를 피하기 위한 세라믹 기반 코팅이 인상적이다. 미사일의 길이는 약 육 점 오 미터로 기존 중거리 탄도미사일보다 약간 짧지만 더 가볍고 빠르다. 설계 단계에서부터 속도와 생존성에 집중했기 때문에 발사 순간부터 목표에 도달하기까지의 시간이 놀라울 정도로 단축되었다. 엔진 부분에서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주도적으로 개발한 차세대 하이브리드 로켓 엔진이 탑재되었다. 이 엔진은 액체 연료와 고체 추진제를 동시에 활용하는 복합 연소 시스템으로 기존 엔진 대비 추진 효율이 이십팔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다. 또한 연소 온도를 자동 제어하는 인공지능 기반 열관리 장치가 내장되어 있어 극한의 고도나 온도에서도 성능 저하 없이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다. 가장 주목할 점은 속도다. 최고 속도는 마하 구 점 삼, 즉 음속의 아홉 배를 돌파한다. 이 정도면 기존의 요격 체계로는 탐지조차 어렵다. 비행 경로를 비정형으로 바꾸는 유도 알고리즘 덕분에 적의 방공망을 실시간으로 회피하며 비행한다. 이러한 불규칙 궤도 유도 시스템은 한국 독자 기술로 미사일의 생존성을 크게 높였다. 정확도 또한 놀라운 수준이다. 위성 항법 시스템과 지상 기반 레이저 유도 센서가 결합되어 목표에서 오차범위 영 점 오 미터 이내로 타격할 수 있다. 이 정도면 고정 표적뿐만 아니라 이동 표적도 쉽게 파괴 가능하다. 특히 해상 이동 목표물 타격 능력이 추가되어 해상 방어력까지 확장된 것이 이번 모델의 핵심이다. 엔진 성능 외에도 이 미사일은 전자전 대응 기능을 탑재했다. 적의 전파 교란이나 지피에스 jamming이 발생하더라도 자체적으로 비행 데이터를 복원하고 항로를 수정한다. 즉, 전자전 상황에서도 스스로 길을 찾는 스마트 미사일이다. 내부에는 초소형 냉각식 프로세서가 장착되어 있으며 모든 계산은 실시간으로 처리된다. 이런 기술은 한국 반도체 산업의 정밀한 기술력이 뒷받침되었기에 가능했다. 발사 플랫폼 또한 진화했다. 기존의 고정식 발사대 대신 이동식 발사 차량 티이엘 시스템이 적용되어 기동성과 은폐성이 극대화되었다. 위성 감시망에 잡히기 어려운 저피탐 설계 덕분에 신속히 이동 후 발사 가능하다. 차량 자체에는 전자식 충격 흡수 장치와 냉각식 발사 덮개가 장착되어 있어 발사 직전에도 적외선 탐지 위험이 현저히 줄어든다.
가격 면에서도 놀라운 효율성을 보여준다. 대당 개발 단가는 약 천삼백만 달러 수준으로 동급 성능을 가진 다른 나라의 극초음속 미사일보다 약 삼십오 퍼센트 저렴하다. 하지만 단순히 값싼 무기가 아니다. 부품의 구십이 퍼센트가 국산화되어 유지 보수 비용이 낮고 해외 의존도가 적기 때문에 장기적인 전략적 자립에도 기여한다. 한국 정부는 이 미사일을 이천이십육 년 말 공식 실전 배치할 계획이다. 이미 국내 시험 발사에서 세 차례의 성공적인 결과를 기록했으며 내년 상반기에는 해상 플랫폼과의 통합 운용 시험이 예정되어 있다. 전문가들은 이번 시스템이 단순한 무기 개발이 아니라 한국이 완전한 방어 및 공격 균형 체계를 확립하는 신호탄이라고 평가한다. 군사 분석가들은 이 미사일이 동북아 안보 지형을 바꿀 것으로 보고 있다. 특히 일본, 중국, 러시아 모두 한국의 새로운 극초음속 기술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으며 몇몇 국가는 이미 자체 요격 시스템을 재정비 중이다. 이는 한국이 단순한 방어 국가를 넘어 첨단 무기 기술 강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흥미로운 점은 이 미사일의 엔진 실험 과정에서 얻은 기술이 민간 항공우주 분야에도 적용될 예정이라는 것이다. 고온 안정연소 기술과 경량 복합 소재는 차세대 로켓, 위성 발사체, 심지어 초음속 여객기에도 응용될 수 있다. 즉, 군사 기술이 국가 산업 전반의 혁신을 이끌어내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는 셈이다. 성능 테스트에서는 눈을 의심할 만한 결과가 나왔다. 칠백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물을 사 분 삼십오 초 만에 타격했으며 비행 중 궤도를 세 차례 변경해도 목표 오차는 영 점 삼 미터에 불과했다. 또한 발사 후 탐지까지 걸린 시간은 불과 일, 이 초, 대부분의 기존 방공망이 대응하기 전에 이미 목표에 도달하는 속도다. 디자인적으로도 미래지향적이다. 미사일 표면의 은색 티타늄 합금 코팅은 고열에서 색이 변하지 않고 날개 끝에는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초미세 제어 플랩이 장착되어 있다. 그 덕분에 공기 흐름이 정밀하게 조절되어 안정성과 속도를 모두 확보했다. 군 관계자들은 이번 미사일의 배치를 통해 한국이 한반도의 하늘을 완벽히 지킬 수 있는 시대를 열었다고 강조했다. 단순한 방어를 넘어 어떠한 위협에도 선제 대응할 수 있는 전략적 억제력을 확보한 것이다. 국제적으로도 관심이 뜨겁다. 일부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기술 협력이나 공동 개발을 제안했으며 유럽의 군사 잡지들은 한국의 이천이십육형 미사일은 동양의 차세대 군사 기술의 정점이라고 평가했다. 특히 그 정교한 설계와 낮은 비용, 빠른 양산 능력은 다른 나라들이 쉽게 따라올 수 없는 강점으로 꼽힌다. 이천이십육 년형 한국 미사일은 단지 무기가 아니다. 그것은 기술, 전략, 그리고 자부심이 결합된 상징이다. 천구백오십 년대의 어려운 시절, 무기를 수입하던 나라가 이제는 세계가 놀라는 미사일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 변화의 중심에는 끊임없는 연구, 도전, 그리고 미래를 향한 한국의 의지가 있다.
이제 그들의 전성기는 다시 시작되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천구백오십 년대와 다르다. 전쟁의 상처가 아닌 기술의 힘으로, 두려움이 아닌 자부심으로 세계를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의 미사일이 하늘을 가르며 그 역사를 다시 쓴다.